안녕하세요. 컴바이컴 차사장입니다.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더위에 고생들 많으시죠? 저희도 휴가를 다녀왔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목 디스크가 좀 있어가지고 시술을 받느라고 이 더위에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많이 좋아졌는데요. 여러분들 날씨도 덥고 한데 건강 챙기시고 컴퓨터 하실 때 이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다년간 오랫동안 뭐 컴퓨터 이렇게 하고 웅크려서 조립하고 이래서 그랬는지 아, 요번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고요. 자, 우리가 컴퓨터를 조립하고 출고를 할 때 많은 테스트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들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먼저 부품들을 개봉해서 육안으로 검사를 하게 되죠. 여기저기 뭐 파손된 건 없는지 찍힌 건 없는지 이런 검수를 하게 됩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소켓에 핀이 휘는 경우도 있고, 특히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모서리 부분에 찍힌 부분들도 있고 팬 불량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검수하고 또 이제 조립을 다 마친 다음에 윈도우를 설치하게 되죠. 이 윈도우를 설치하고 정상적으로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컴퓨터 부품에 내재되어 있던 부품들이 많이 걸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부품 불량들을 걸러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윈도우를 정상적으로 설치받지 않고 출고받으시면은 부품의 불량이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어, 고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처럼 윈도우 설치하고 드라이버 설치하는 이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제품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조립이 완전히 완료된 이후에 그 이후에도 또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씨씨티를 돌려서 컴퓨터에 부하를 많이 줘요. 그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서 발열도 보고 또 어떤 이상 작동이 없는지 검수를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삼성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불량 이슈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삼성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메모리랑 삼십이 기가 메모리 불량이 많이 있는데, 많다기보다는 덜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티엠 파이브라고 메모리 테스트하는 프로그램을 가동해서 돌려서 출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메모리 불량이 거의 다 잡혀서 확인돼서 출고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삼성 메모리를 구매하신다고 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셨어요. 저희가 다 검수해서 에러나는 부분들을 교체해서 출고를 하니까요. 그런데 이 티엠 파이브에서 메모리를 테스트할 때 변수가 있습니다. 이 티엠 파이브에서 걸러지지 않는 메모리 오류 증상이 발견이 됐어요. 저희도 굉장히 난감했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 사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삼성 메모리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두 개가 있는데요. 삼십이 기가 메모리를 장착을 했고, 이 사례에 나오는 컴퓨터 사양이 라이젠 칠천육백 엑스하고요, 알티엑스급의 그래픽카드, 그리고 이제 메모리 삼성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가 두 개가 들어간, 어, 게이밍 사양이었습니다. 이 사양을, 어, 저희가 더 조립을 하고 윈도우 설치하고 드라이버 작업할 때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오씨씨티도 잘 돌아갔고 발열도 좋고, 또 거기다가 메모리 테스트도 잘 통과해서 출고를 했는데 이 컴퓨터가 손님 댁에서 굉장한 오류를 일으켰습니다. 오만 가지 오류가 다 나왔는데 어떤 증상이냐면, 어, 블랙 스크린이죠. 사용하다가 화면이 껌뻑 블랙으로 나가고, 또 특이하게 전면에 어떤 예를 들어서 아래 한글이라든가 어떤 화면은 나오는데 뒤에 배경화면에 윈도우 화면만 날아간다던가, 또 특이하게 또 인터넷 같은 경우에 십 메가로만 작동을 하기도 하고, 또 게임하실 때 튕기기도 하고 오만 가지 증상들이 나와서, 또 이제 한 가지 문제가 어떤 곳에서는 손님 댁에서는 또 이게 이런 증상이 나오고, 또 저희 매장에서는 이런 증상이 안 나오고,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것저것 테스트를 하고 부품 불량을 못 찾고 하다가 결과적으로 찾은 게 이 메모리 불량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티엠 파이브라는 메모리 테스트 프로그램을 돌렸는데도 이 메모리 불량이 안 잡혔을까요? 어, 저희가 잘못 돌렸나요? 아니면은, 어, 티엠 파이브가 못 잡는 불량 내역이 있었을까요? 이 내용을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 소비자분들은 당연히 모르시는 부분이고, 그리고 컴퓨터 매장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장님들도, 컴퓨터 업계에 계신 분들도 아, 이게 모를 수 있는 부분이다, 많이 모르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께 공유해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지 않게 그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컴퓨터 사양이 칠천육백 엑스였어요. 내장 그래픽이 장착된 사양이었고, 당연히 내장 그래픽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이 티엠 파이브를 테스트를 할 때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이 이제 활성화되었는데, 이 씨피유에 있는 내장 그래픽은 이 내장 그래픽도 메모리가 필요한데 자체적으로 메모리가 없기 때문에 이 삼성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이 기본 메모리에서 갖다가 그래픽카드 메모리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 티엠 파이브를 테스트를 할 때 칠천육백 엑스의 그 내장 그래픽으로 할당된 메모리를 어, 간과한 거죠. 어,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면 내장 그래픽을 활성화했을 경우에 이 뺏겨간 메모리 부분을 티엠 파이브가 테스트를 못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한 부분은 이 삼성 메모리를 온전하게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 내장 그래픽이 탑재된 칠천육백 엑스의 내장 그래픽을 비활성화시키고 이 메모리를 온전하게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티엠 파이브에서 에러 화면이 나왔어요. 아, 이게 <laughs> 정말 찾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까지 변경해 가면서 메모리를 테스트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뭐 이렇게까지 테스트까지 해가면서 출고하기는 정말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어, 저희도 이 부분을 찾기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어, 의심을 해가면서 뒷걸음 좀 치면서 찾는 부분도 있는데, 아, 여러분들 앞으로 메모리 테스트 하실 때는 반드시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을 비활성화시킨 상태에서 티엠 파이브로 테스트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가 요즘에 삼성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의 불량이 있는데 티엠 파이브라는 프로그램 가지고 테스트를 합니다. 그런데 인텔도 그렇고, 어, 라이젠도 그렇고, 어, 씨피유에 내장 그래픽이 탑재된 그런 씨피유들이 있는데요. 이런 씨피유들 같은 경우에 내장 그래픽을 비활성화 시킨 상태에서 어, TM5 메모리 테스트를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에러가 나고 이 증상을 못 찾을 때는 굉장히 어렵고 답답한 부분이거든요. 자, 이 영상에 여러분들 컴퓨터 수리하시고 관리하시고 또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컴바이컴TV 최장이었습니다.